음, 갤노트.
영가씨.
응, 왜?
어, 뭐야? 핸드폰 샀어?
응, 나 갤노트로 바꿨어.
헐, 대박이네.
그치? 야, 화면 짱 크지 않냐?
응.
야, 아이폰보다 훨씬 커, 이거 봐.
야, 근데, 아, 질.
뭐야, 아기야? 아기 장난감이야?
야, 근데 솔직히 아이폰보다 이거 너무 근데 화면 크다고 생각하지 않아?
야, 큰 게 좋은 거지.
야, 그렇게 화면 클 거, 큰 거 살 바에는 차라리 나 같으면 패드로 사겠다.
야, 패드는 너무 커. 야, 갤노트, 야, 갤노트 얼마나 딱 좋아. 이거 메모도 가능해. 펜 갖다가. 니 이런 거 있냐?
그게 에스펜이야?
어, 니도 새로 산 거잖아.
근데 이거 솔직히 실질적으로 그냥 그림 좋아하는 오덕후 애들이나 사는 거지. 누가 요즘 근데 에스펜으로 그렇게 안, 쓰고 앉아있냐?
야,
그냥 사진으로 찍어버리지.
야, 그래도 필요할 때도 있지.
그냥 이거 터치감 별로던데?
야, 터치감 별로 들어도 니 것도 별로야.
야, 아이폰 터치감 따라오는 그 핸드폰이 없거든.
야, 그래도 갤노트 좋거든. 어, 야, 디자인, 야, 얼마나 심플하냐. 어?
뽑아봐.
디엠비 볼 때.
이- 이거 부러지면 작살나는 거야?
응? 아니야, 뿌려줘. 이렇게 돌아가, 병신아. 이거는 이거 케이스 끼면은 다 안테나 안 터지잖아. 여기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인터넷 터지지도 않고. 내가 그래서 바꾼 건데.
아니야. 요즘에 아이폰 포스 얼마나 잘 터지는데 안테나가 선이 두 개이기 때문에 웬만해서 쓰리지면 잘 터져.
음.
음.
그래도 내 거는 웬, 다른 사람 엘리베이터 안 터지는데 내 건 다 터져. 전화돼.
아, 진짜?
응, 전화하면서 내려오는데 나.
대박이네.
별로 안 끊겨. 그렇게 막 엘리베이터 타면은 막 다 끊기잖아. 근데 안 끊겨.
응.
이거 좋아.
그립감은?
괜찮아. 이거 핸드폰도 처음에는 딱 하면 진짜 크거든.
어.
크다 생각하는데 쓰다 보면은 맞아.
응.
그리고 우월감을 느끼지 나는.
와우. 영가시면 느낄 수 있는 거니?
곱등이거든? 아닌가?
<laughs> 네가 영가시야 멍청해.
아, 아, 그래?
이, 이 씨지비.
야, 아무튼 이게 장난감이야 뭐야 이게. 어, 이거
우리 자, 자 우리 잡수 오빠가 한 입 먹고 여기다 박아놨어 사과.
거지냐?
니네 그런 거 있어?
야, 떡하니 앞에 박혀있잖아. 이는 이런 거 없잖아.
어, 삼성.
어?
나 같으면 삼성 이거 갤럭시 노트 살 바엔 차라리 프라다 노트 사겠다.
프라다 노트도 있어?
프라다 폰.
야, 나 같으면 이 차 이거 사지 멍청. 어?
아, 질 떨어져.
야, 그,
디자인 안 이뻐 근데 화이트 있긴 해? 갤럭시 노트?
응. 야, 이거 화이트도 있어. 내가 블랙 좋아해서 블랙 산 거지.
아, 근데 이거 너무 뒤에 화면도 이거 너무 밋밋해.
야, 이거 달라. 다른 거, 다른 거랑 달라. 이거 다른 거는 이거 막 오돌오돌하잖아.
응.
이거 뭐지? 뭐 안 미끄러지라고 일부러 이렇게 해놨대.
미끄방지야?
어, 그런 거랬어.
야, 근데 카메라 위치도 이상하고 이거 로고 이거 원래 케이티잖아.
응.
이상해 이거. 차라리 이거 애플 딱 해갖고 이게 딱 심플하니 좋은데.
야, 야, 심플해.
그 다음에
얘 카본 블루야. 얘 검은색 같은데 블루야.
그리고 무게감도 좀 어중간해.
야, 아이폰은 솔직히 무거워.
근데 너가 무겁다고 느끼는 거에 다른 사람 딱 들었을 때는 딱 무게감 있고 그립감이 딱 좋아. 근데 한 손에 다 들어오잖아.
야, 이거 쓰다가 이거 쓰 이거 쓰면은 되게 편해. 화면 자체도 달라 보이고. 아, 이거 화면 근데 진짜 깨끗해. 아이폰 포에스보다. 진심.
내가 밝기를 최대한 해볼게.
같이 해봐.
좋아? 터치 잘 안 먹히는데?
뭐 내 거?
어.
내가 내가 누르는 거야.
<laughs> 손이 좀 아프구나. 봐봐.
봐봐.
야, 화질 내게 훨씬 낫지.
야, 니 거 이거 필름 차이야. 내 거 필름 떼면 작살나.
야, 아니 근데 이거 좀 이거 봐. 터치 이상해. 내 거 이렇게 상상상 넘어가는데 가볍게 눌러도.
음, 그리고 니 거는 이런 거 모양이 너무 투박해.
기다려봐. 내가 내 메시지 들어가는데 음악 듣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갖고 그냥 내가 이렇게 넘기면 되지. 굳이 이거 있을 필요 없잖아, 솔직히.
왜? 야, 나도
별로 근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갤럭시 노트.
문자 음, 응?
변했어?
봐봐. 이렇게 했다가 노래 틀어. 그 다음에 이거 꾹 누르면은 나도 이렇게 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아무튼 난 갤럭시 노트 아닌 것 같아. 열심히 써라.
야, 아이폰 포에스 후지거든? 갤노트가 짱이야, 갤노트가. 너만 봐.